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귀여운 카피바라 친구들이 가득한 다이어리와 파우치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사진도 넣을 수 있어 더욱 특별해요. 빵 뽑기 카피바라까지 지금 바로 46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포근한 카피바라와 함께 행복한 꿀잠 어떠세요? 대형 롱쿠션 커버를 65% 할인된 특별 가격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오렌지 색상으로 편안함과 힐링을 선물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귀여움 가득한 다다랜드 뚠빵한 카피바라 인형 키링. 사랑스러운 12cm 크기로 오리튜브를 탄 카피바라의 매력을 느껴보세요. 단돈 2,950원에 소장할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귀여운 카피바라 메모지가 놀라운 가격으로 50% 할인된 5,900원에 득템하세요. 사랑스러운 카피바라 그림과 120장의 넉넉한 메모량으로 일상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1위입니다. 귀여운 카피바라와 함께하는 상상봉봉 자동 우산. 튼튼하고 예쁜 디자인으로 학생 여러분의 등굣길을 밝혀줄 거예요. 56% 놀라운 할인가로 19,000.